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이번 주 화요일 날 강습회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주제는 없지만 이제 목사님께서 강의를 해주셨는데 사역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좀 여러 유한 질문들을 해주시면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많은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되었고 또 알고 있었던 부분을 다시 한번 고치는 계기도 되었어요. 그래서 이걸 듣고 나니까 역시 공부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친구들의 신분은 아직 학생이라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본분이 있지만 전도사님은 아직 학생의 신분은 아니어가지고 공부를 조금 유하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친구들처럼 맨날 학교에 다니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좀 더 공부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강의 듣고 공부하는 게 좋다고 느껴지는 날이 올 거예요. 언젠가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번 주는 강습회 듣고 그렇게 한 주가 이렇게 끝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번 주에 무슨 일을 했나요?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clears throat> 전도사님은 딱히 특별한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주 또 비도 오고, 비도 막 내렸다 안 왔다 내렸다 안 왔다 이러고 또 코로나도 심해져가지고 나가지도 못하는데 많이 답답하죠? 전도사님이 많이 답답하지만 전도사님도 열심히 코로나가 회복될 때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코로나 조심하고 몸 조심하고 손 잘 씻고 다니기로 해요. 알겠죠? 이번 주도 변함없이 우리 예배를 한번 드리러 가볼까요? 뿅!
친구들 안녕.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 또 자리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함께 하나님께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해요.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아에이오우 먼저 찬양 드릴게요. 아에이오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에이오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에이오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에이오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아에오 아에이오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에이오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의 꿈 찬양해 볼게요. 동그랗고
동그랗고 조그만 씨앗 하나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알고 있니 그 속에 숨긴 비밀 하나님이 새겨주신 꿈.
하늘만큼
하늘만큼 높이 높이 자라나 바다처럼 넓게 넓게 자라 세상 모두에게 행복 주는 멋진 나무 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꿈.
바다처럼 세상 모두에게 멋진 나무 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꿈. 2절 찬양할게요. 내가
비록 힘없고 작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도 알고 있니 그 안에 숨긴 비밀 하나님이 새겨주신 꿈.
하늘만큼
하늘만큼 높이 높이 자라나 바다처럼 넓게 넓게 자라 세상 모두에게 행복 주는 복의 통로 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꿈.
바다처럼 누구에게 복의 통로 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꿈. 친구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의 기도 찬양하면서 예배 준비할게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우리 한 번 더 우리 마음을 담아 고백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아멘.
하나님 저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신앙 고백을 할게요. 성경책 맨 앞쪽에도 있고 그리고 화면에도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말씀 듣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듣기 전에 우리의 그 싱숭생숭한 마음을 다 잡아주시고 눈과 귀를 열어서 말씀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어볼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 한 절이에요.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 전도사님 성경책으로는 신약책 126페이지에 있어요. 카테고리는 누이라고 적혀 있고요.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 한 절이니까 금방 찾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 다 찾았다고 믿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믿음은 보이는 걸까요? 보이지 않는 걸까요? 전 보이지 않는다는 사람 손. 믿음은 보이지 않아요. 아니면은 믿음이 보인다는 사람 손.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제 눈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은 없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믿음이 보일까요? 보이지 않을까요?
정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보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말씀은 원래 믿음이 보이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야고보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야고보서 2장 18절 말씀. 아멘. 이렇게 믿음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아직도 모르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어? 저 사람은 믿음이 있구나 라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세상에 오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이 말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믿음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다가 믿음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보여줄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뜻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여줄 믿음이 없으면은 큰일 나요. 에? 전도사님, 아까 전도사님이 말하기를 믿음은 보이지도 않는다며요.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보여줘요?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저 사람이 믿음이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또 믿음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예수님 어떻게 믿음을 보여줘야 되는지 몰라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을 텐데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다시 돌아오실 때 어떤 믿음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예배를 위한 출석이에요. 예배를 위한 출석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거죠. 어떤 한 도시에 과부가 한 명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불의한 재판관에게 맨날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요.
재판관님, 저를 괴롭히는 나쁜 원수가 있었습니다. 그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주세요.
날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찾아갔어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찾아갔어요. 재판관은 오지 말라고, 제발 오지 말라고 이렇게 사정사정을 해도 그 과부는 재판관을 이렇게 찾아갔어요. 그 이유는 어떻게 된지 잘 몰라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믿음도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위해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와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과부처럼 어려울 때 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와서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누가 우리 친구들한테 너 교회 가지 마! 라고 해도 나와야 되는 거고, 단짝 친구 이렇게 와가지고 야, 오늘 나랑 교회 가지 말고 놀러 가자! 라고 해도 교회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한 군인이 매를 맞으면서까지 주일날 교회에 갔어요. 주말에는 이제 보통 쉬지만 지금은 예전에는 이제 작업을 시켰어요. 일부러 쉬지 못하게 하려고. 근데 다른 애들은 다 일을 하는데 그 병사만 이제 주말에 교회를 가야 되니까 궤심한 거예요. 그래서 병사들도 때리고 간부들도 때렸어요. 그러면서까지 너 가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이제 암묵적으로 때렸는데 그 병사는 끝까지 맞으면서까지 결국에는 교회를 간 거죠. 근데 그걸 보고 간부가 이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너 진짜 교인이구나. 이렇게 인정을 해주면서 주일날은 교회 갈 수 있도록 자유를 주었어요. 자기 믿음을 보여준 거예요. 그 군인은 자기 믿음을 보여준 거죠. 우리 친구들도 교회 출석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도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까 과부 아주머니가 매일매일 재판관에게 가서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어요. 원한을 풀어달라고 맨날 이렇게 부르짖었죠. 무시를 해도 또 말하고 또 무시를 해도 또 말했어요. 안 들어줘도 소용이 없어요. 들어줄 때까지 계속 부르짖었던 거예요. 그 아주머니는. 그런데도 제 소원을 제발 들어달라고 이렇게 부르짖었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 신앙의 문제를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원수는 멀리 있지 않아요. 엄청 가까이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원수고요. 또 나쁜 짓 생각하는 그 육신의 생각이 원수예요. 또 마귀가 원수고 죄와 마귀를 이기고 승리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면은 그것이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시온아, 네가 믿음이 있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전도를 위한 믿음이에요. 좋은 소식을 친구들한테 전해주는 걸 통해서 믿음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친구들 만나는 것도 쉽지 않고 학교나 학원 또는 어디 놀러 가는 것도 힘든 그 와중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전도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도 믿음을 보여준 사람이에요. 혼날 줄 알면서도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또 불 속에 던져진다고 협박을 받아도 왕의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죠. 또 사자밥이 된다고 이렇게 해도 기도를 쉬지 않았어요. 요셉도 유혹하는 여자를 뿌리쳤고 또 자기를 판 형들을 용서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뭔가 믿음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위해 또 우리가 믿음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기도의 대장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뮬러는 안 믿는 자기 친구를 위해서 60년간 기도를 했어요. 6년도 아니고 6개월도 아니고 6일도 아닌 60년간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조지 뮬러가 죽을 때까지도 이 친구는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뮬러가 죽은 지 1년 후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렇게 안 믿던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된 거예요. 60년 동안 계속 친구가 야, 예수 믿자, 교회 가자, 예수 믿으면 좋다 이렇게 수십 년 동안, 60년 동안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아, 싫다, 귀찮다, 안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 친구가 믿게 된 거예요. 그 믿게 된 친구도 훌륭하지만 날마다 기도를 한 조지 뮬러의 그 믿음이 더 훌륭한 거죠. 조지 뮬러는 기도로서 자기 믿음을 보여줬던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보여드릴 믿음이 있나요? 우리 모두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교회 나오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길 바래요. 자기 신앙을 위해 기도하고 또 이웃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자기의 믿음을 보여줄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길 소망할게요. 알겠죠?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허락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믿음에 관련돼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씀을 들었지만 믿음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믿음을 보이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가 저번 주에는 백부장의 그 믿음의 이야기를 들었고 이제 백부장처럼 믿음이 크고 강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다짐을 했는데 이번 주는 믿음에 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보여드릴 그 믿음을 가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아프지 말고 코로나 조심하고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봐요. 안녕!